네, 안녕하세요. 파워유씨씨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상품은 차량용 블랙박스 제품입니다. 모델은 POWERUCC의 PSDBX-HD1000 모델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모델이고요. 네, 이쪽에 앞쪽에 보시면 화면에 보시는 부분이 렌즈 부분, 전원 연결부, 그리고 LCD 부분, 조작 버튼 부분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화면에 보시는 제품이 본체고요. 구성품으로는 거치대입니다. 요 거치대를 차량에 붙이시고 요 홈에 이런 식으로 이제 연결해 주시면은 되고요. 고정은 이 고정 나사로 보시는 것처럼 구멍 이렇게 넣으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이 거치대가 하나 들어 있고요. 그리고 저희 제품 시거잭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시가 소켓이 있고요. 중간에 배터리하고 그리고 이제 변환 될 수 있는 컨버터를 될 수 있는 중간에 변환 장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품 연결할 수 있는 연결잭입니다. 보시는 게 시거잭이시고요. 시거잭과 그리고 제품 설명서입니다. 제품 설명서는 컬러로 되어 있고요. 제품 이제 동작이라든가 버튼 조작, 셋업 모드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끝에는 품질 보증서가 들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셋업 방법이나 모드 등에 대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설명서가 들어 있고, 그리고 사은품으로 카드 리더기 하나 드리는데, 이 카드 리더기는 메모리를 나중에 본체에서 녹화를 하신 다음에 뺀 다음에 리더기 연결해서 이제 컴퓨터 연결하시면은 컴퓨터에도 바로 볼 수 있는 카드 리더기입니다. 카드 리더기가 들어 있고요. 이렇게 구성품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화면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옆쪽에 보시면은 렌즈 삽입구, 메모리 삽입구가 있습니다. 이곳에 메모리를 삽입하시면 되고요. 메모리를 안 넣으시고 전원을 켜시면은 no card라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차량의 시동을 켜시고 보통 한 화면이 들어오기까지 한 10초 정도 걸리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제 메모리가 들어가 있지 않으면은 no card라고 나옵니다. 지금 아래 나오시는 거는 현재 시간이시고, 지금 no card고 이제 녹색 불이 들어올 때는 녹화 대기 상태입니다. 녹화가 안 되는 상태고요. No card로 되어 있고, 다시 전원을 끄시고 메모리를 삽입하겠습니다. 메모리는 샌디스크 메모리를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메모리를 삽입하실 때는 보시는 것처럼 착각 걸릴 때까지, 또 빼실 때도 반대로 찰칵 거릴 때까지, 이 소리 날 때까지 눌러주시면 바로 빠지게 되어 있고요. 다시 드실 때는 찰칵 거릴 때까지. 그리고 닫아주시고 다시 한번 전원을 연결하겠습니다. 보시면은 미디어 에러에서 포맷을 하라고 나옵니다. 저희 제품은 지금 메모리가 컴퓨터에 포맷을 하셔도 기계에서 포맷을 한번 더 하셔야 되기 때문에 포맷 이 메시지가 나올 때는 메모리를 포맷해 주시면 됩니다. Format please 나오시고 보시면은 제품 동작 버튼 중에 감기 버튼으로 되어 있는데 왼쪽 버튼을 한번 클릭해 주시면 셋업 메뉴가 나옵니다. 다시 왼쪽을 한번 더 누르시면은 녹화 모드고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셋업 모드입니다. 요 버튼입니다. 셋업 버튼 들어가셔서 처음에 포맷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SD카드 포맷에 엔터를 눌러주시면 포맷을 하겠습니까? 하고 하지 않겠습니다. 두 가지 메시지가 나오는데요. Yes에 놓으시고 포맷을 눌러주시면 포맷이 진행되면서 이제 메인 창이 나오시면, 셋업 메인 창이 나오시면 포맷이 다 끝난 상태입니다. 포맷이 끝난 상태에서는 다시 한번 눌러주시고 엔터를 눌러주시면은 녹화가 시작됩니다. 처음에 메모리 받았을 때 한 번만 포맷 해주시면 되고요. 지금 화면처럼 표시가 됩니다. 보시면 지금 이 파일에 지금 녹화 시간이 나와 있고요. 그 화면을 더 확대해 보시면 현재 시간하고 녹화 지금 진행 상황을 알 수 있습니다. 밑 아래는 현재 시간이 나오고요. 녹화 시간하고 지금 이 화면 그대로 지금 녹화가 되고 있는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실시간으로 보여지고요. 녹화 중에 또 확인하실 거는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이 있습니다. 지금 LCD 화면을 보시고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 녹화 중일 때는 인디케이터 램프도 그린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는 줌 버튼입니다. 디지털 줌입니다. 저희가 설명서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설명서 크기가 있으신데 플러스 버튼 누르시면은 줌이 됩니다. 줌은 총 4배까지 되고요. 디지털 줌으로 4배까지 지원이 됩니다. 플러스를 누르시면은 줌이 당겨지고 마이너스를 누르시면은 다시 멀어지고, 보통 디지털 줌이기 때문에 1.5배 이상 크게 안 쓰시는 게 좋고요. 여기 보시면은 한번 누르실 때 상단에 표시가 됩니다.
네, 1.5배이고요. 다시 돌리시려면 마이너스 버튼을 누르시면은 다시 원상태로 돌아갑니다. 디지털 줌 기능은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으로 제어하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네, 왼쪽 버튼 말고 이제 오른쪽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은 야간 모드 빛을 더 밝게 들여 이제 녹화를 할 수 있는 야간 모드의 버튼입니다. 이 버튼 하나 눌러주시면 화면이 환해지고 어두워집니다. 제가 좀 어둡게 해서 한번 확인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빛이 없을 때 한번 눌러주시면 환해지고 다시 한번 눌러주시면 어두워집니다. 야간 모드 하실 때 확실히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어두운 곳을 비춰주실 때는 네, 요 야간 모드, 네, 불빛이 거의 없는 지역에서는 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현재 지금 계속 녹화가 되고 있고요. 일단 녹화 중지 버튼은 다시 버튼에 엔터를 눌러주시면 보시는 것처럼 녹화 중지됩니다. 녹화가 중지되고, 네, 다시 이제 녹색불 대기 상태로 되어 있죠. 다시 녹화하시려면 또 엔터 누르시면 되고, 네, 녹화를 중지하시려면 다시 엔터 누르시면 되고, 네, 보시는 것처럼 이제 녹화 기능이고요. 위에 보시면은 네, 지금 이제 요 리셋 버튼 위쪽에 보시면은 버튼이 하나 있습니다. 네, 요 버튼이 네, 지난 파일들을 보는 버튼입니다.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면 네, 지금 현재 총 3개의 파일이 저장되어 있고, 요 상단에 보시면은 네, 전에 기록했던 시간이 나와 있습니다. 요 파일을 이 양옆에 좌우 버튼을 움직이시면은 네, 파일을 선택이 가능합니다. 네, 플레이 하실 때는 네, 해당 파일에 뭐 사고 나신 파일이 있으시면은 해당 파일에 가셔서 네, 엔터 버튼을 눌러주시면 네, 보시는 것처럼 네, 플레이가 됩니다. 플레이가 되시고, 그리고 네, 다음 영상을 보시거나 할 때도 눌러주시면 되고, 네, 첫 번째 영상 한번 다시 플레이 한번 플레이 하시고, 네, 플레이 하시면은 아래 플레이 버튼이 나오고, 네, 동작 버튼이 지금 현재 지금 플레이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줌 이동하고 네, 플레이가 되고 있습니다. 플레이를 중지하실 때도 엔터 눌러주시면 일시정지가 되고요. 다시 녹화 모드로 가시려면은 다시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시면 네, 녹화 대기 버튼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네, 파일을 보실 때는 다시 한번 위에 버튼 눌러주시면 네, 보시는 것처럼 네, 파일 숫자하고 네, 현재 파일이 좀 선택이 되어 있고요. 방향 전환으로 최근 파일이 가장 끝에 있는 파일입니다. 그걸 눌러주시면 플레이가 되고, 한번 눌러주시면 일시정지가 됩니다. 그리고 다시 녹화 모드로 가시려면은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은 네, 다시 녹화 대기 모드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위에 보시는 부분은 이제 마이크 부분이고요. 음성도 같이 녹음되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셋업 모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셋업 모드는 왼쪽 버튼을 누르시면 네, 셋업으로 가게 되어 있고요.
네, 뭐 포맷 메뉴하고 포맷은 뭐 수시로 하셔도 상관이 없으시고요. 보통 운행을 많이 하시면은 자주 하시는 게 좋고, 운행을 자주 가끔 하시는 분들은 네, 뭐 보름에 한 번이나 뭐 적어도 한 달에 한 번 정도 꼭 포맷을 해주시면은 메모리 수명이 좋습니다. 포맷 하실 때는 다시 한번 엔터 버튼을 누르고 Yes를 눌러주시면 되고, 포맷하기 싫으시면 네, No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예, 보시면 뭐 지금 현재 1280 720 모드로 선택되어 있고요. 그리고 NTSC 모드, 그리고 헤르츠, 그리고 날짜하고 시간.